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비 소식이 있는 주말이네요. 오늘은 오후부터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봄은 비가 자주 자주 내려요. 아이들 계속 연속 비를 맞고 있네요. 저는 오늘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어제 분갈이를 좀 부지런히 했답니다. 봄이라 분갈이 하고 나면 저는 비를 바로 맞추거든요. 노지다 보니까 통풍도 잘 되고 해서 분갈이 하고 나서 비를 계속 바로 맞춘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들 소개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선물을 받았어요. 여기 유튜브 하시는 다육영은님이라고, 다육영은님이 이렇게 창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개인적으로 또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예쁜 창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창을 받아가지고 분갈이를 했습니다. 언박싱 하는 것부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받은 지가 좀 돼가지고 심었거든요. 소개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창을 먼저 심었답니다. 풀분은 저희 언니가 그림 그려준 풀분에다가 창을 딱 심었는데 요거는 마리아 철화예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저는 자꾸 이렇게 감사한 분들이 주위에 너무 많으시네요. 마리아 철화랑 그리고 에본이랑 두 아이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다육영은님은 지금 나눔도 하시더라고요. 지금 나눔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가셔서 또 구경도 하고 많이 준비하셨더라고요. 예쁜 거 구경도 하시고 또 댓글도 달고 해가지고 예쁜 아이들도 기회 되면 품으면 좋잖아요. 방문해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육영은님, 저 아이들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들, 저렴이 아이들을 매다이 또 데리고 왔어요. 저렴이 아이들도 데리고 왔고 분갈이도 좀 하고. 이 아이는 청키라는 아이입니다. 청키. 저희 집에 천키가 있었는데 천키가 마지막 냉해, 추위에 냉해로 갔어요. 그 아이가 수영이 정말 예쁜 아이였는데 갔고, 요거는 청키라는 아이예요. 청키가 물들음이 요렇게 예쁜 아이인데 요 아이가 늘 푸른해서 한 포트에 3,000원이었어요. 원래 요 얼굴 하나 아이가 3,000원이었는데 이번에 갔더니 얼굴 두 개, 세 개가 3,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내 아이를 데려다가 이렇게 합식을 했답니다. 아우, 진짜 색감이 끝내줍니다. 3,000원짜리 아이가 이렇게 목대가 막 다 형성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냉큼 손을 잡고 왔답니다. 아이는 청키라는 아이, 제가 여기 수제분에 꽃이 딱 핑크하고 주황꽃이 딱 달려있는 분에 심어봤습니다. 색깔이 딱 어울리죠. 그래서 목대도 있고 또 다 각자 군생이어가지고 2두 3두짜리도 얼굴이 한 몸이어가지고 제가 여기 돌베개를 해가지고 지금 지지대를 만들어서 좀 수형을 좀 잡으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는 청키 제가 데리고 왔던 아이. 요즘에 이렇게 가격도 저렴하고 예쁘답니다. 여기 청키가 옛날에는 또 가격대가 좀 있었거든요. 얘는 청키예요. 그리고 제가 금방 이렇게 딱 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예뻐졌네요. 기청금이 진짜 처음에 진짜 큰 매력을 못 느꼈는데 이 아이가 완전 매력 덩어리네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 기청금이에요. 매력 덩어리입니다 진짜. 와, 색감이 얼마나 예쁜지. 핑크핑크한 아이가 진짜 지나다니면서 딱 보면 눈길을 사로잡네요. 이렇게 한 번씩 생각지도 않은 아이들이 예쁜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어요. 이거는 기청금이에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동심다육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요거 파피스로즈 철화입니다. 제가 파피스로즈를 좋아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거 파피스로즈 철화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진한 자주빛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빨간 분에 앉혀봤어요. 이거는 파피스로즈 철화. 예쁘죠? 이 아이도 요 빛감을 계속 유지하고 있답니다. 이거 살짝 잎장 끝에 프릴이 살짝 살짝 보이네. 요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잘 못 키워가지고 문의하니까 요런 아이들은 사실 영양이 좀 많이 필요하답니다. 물도 좀 많이 필요하고 영양분도 좀 많이 필요한 그런 아이래요. 이제 좀 잘 키워봐야 되겠죠. 이 아이는 파피스로즈 철화예요. 이 아이도 하나에 들어왔고, 이 아이는 제가 세 포트에 5,000원짜리 아이 데리고 와가지고 심었어요. 합식했어요. 이 아이도 세 포트 5,000원. 풍성하고 예쁘죠? 이 아이가 이름이 발디였나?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이 아이가 세 포트 5,000원에 데리고 와가지고 심었더니 풍성하고 여기 지금 햇볕에 계속 달달 구웠더니 안쪽을 하고 너무 예쁜 색감을 보여줍니다. 이 아이도 제가 이렇게 이 조금 분이 큰 듯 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지금 그때 분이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심었는데 약간 큰 듯 하죠. 보면 너무 크면 또 옮겨주면 되겠죠. 색감들이 지금 최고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는 시기입니다. 전부 다 물을 아끼라고 하는데 저는 노지다 보니까 오는 비를 다 맞추고 있는 상태예요. 바람도 잘 불고 통풍도 잘 되니까 그쵸. 얘는 세포트 5,000원짜리 아이 제가 데리고 와서 합식한 아이고, 요거는 실크베일이라고 제가 예전에 자구 분리하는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때 자구를 분리해 가지고 아주 작은 아이, 진짜 자구 분리해 가지고 나온 아주 작은 아이를 제가 심었어요. 밭에다 던져 놨는데 계속 오는 비 다 맞고 한 1년은 좀 안 됐죠. 1년 안 됐는데 몇 개월 됐. 근데 요거 밭 정리 좀 하려고 비가 계속 와서 하려고 보니까 이만큼 자라 있는 거예요. 요거는 얼굴이 하나고 요거 지금 요거는 군생이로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뭐 아이가 자기 본 엄마보다 얼굴이 더 얼큰이가 돼가지고 커져 있더라고요. <laughs> 영양분이 원체 많아 놓으니까 스티로폼 박스에 그렇게 실크베일이 진짜 와, 이 진짜 이건 득템이죠. 너무너무 잘 자랐어요. 밭에서. 물듬도 예쁩니다. 살짝 얼큰이, 지금 얼큰이죠. 영양분이 많으니까 얼큰인데 또 여기 다져지면 작아지겠지만 그래도 이거 밭에서 이렇게 예쁘게 자란 모습 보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이거 실크베일이에요. 실크베일을 밭에서 이만큼 자, 요거는 또 밑에서 햇빛을 못 받더라고요. 그래서 초록초록하죠. 초록초록한 아이도 있고, 그리고 이 아이가 참 예쁜데 런년이가 이 아이가 참 예쁜 아이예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예뻐지고, 원체 묵은둥이었는데 안 예뻐지고 해서, 근데 요즘에 조금 예뻐지더라고요. 분도 또 뭐 그래서 그런가 하고 이 아이도 분갈이를 좀 해봐 줬답니다. 이렇게 롱분에다가 좀 심었어요. 런년이를. 그러니까 조금 이물이 낫는 것 같네요. 아니 예쁜 아이인데 막 뭐가 이상하게 눈에 안 띄고 그런 아이더라고요. 자세히 봐야 예쁜 아이입니다. 론년이를 이렇게 롱분에 심었어요. 자세히 봐야 예쁜 아이입니다. 이제 좀 예뻐지긴 했어요. 안쪽으로 보면은 핑크색으로 올라오네요. 몇 년 동안 그렇게 예쁜 모습을 안 보여주더니 이제 좀 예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요거 론년이 와이도 분갈이를 좀 하고, 제가 지나가다 보니까 요거는 홍대화 금인데 아주 작은 콩분에 있었거든요. 사실 이 아이를 한 2년 만에 제가 조금 옮겨줬습니다. 콩분에 있는 아이 옮겨줬어요. 입장 통통하고 지금 꽃들을 많이 올리고 해서 제가 사실 그냥 콩분에서 달달 묵히면서 키우려고 하다가 너무 야박한 것 같아서 홍대화금도 이렇게 좀 조금 막 그렇다고 완전 큰 분은 아니고 조금 큰 분에 이렇게 옮겨줬어요. 그러니까 훨씬 낫네요. 지나가다 보니까 페리독스가 빨갛게 물들어 있더라고요. 이런 자구는 지금 안쪽에 숨어 있어가지고 물이 덜 들고, 페리독스가 이게 이렇게 빨갛게 완전 자구 쭉쭉 뻗으면서 나죠. 이것도 2,000원짜리 아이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구를 뭐 쭉쭉 뻗으면서 나오네요.
이거는 이제 밑으로 처지면서 이렇게 키우면 되죠. 얘는 에둘리스 아이도 지인 언니가 선물로 주신 거예요. 제가 이거 에둘리스하고 다육이가 방울방울님이 제가 만나가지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이 다 날라가고 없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답니다. 이 아이도 그래서 계속 오래간만에 오래전에 선물을 받았었는데 소개를 못했어요. 에둘리스 아이가 수형이 멋지죠. 나무 수형으로 딱 된, 이것도 언니가 선물로 주신 거 이제 소개하게 되네요. 얘는 에둘리스예요. 그리고 요거는 마커스입니다. 마커스가 막 큰다고 해서 마커스죠. 근데 야, 마커스가 진짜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마커스는 진짜 이거는 손도 많이 안 가고 번식력도 좋은 게 이렇게 물 들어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주황색, 연주황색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으니까 더 예뻐요. 막 빨갛게 물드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이 섞여 있는 아이들이 참 예쁘더라고요. 마커스, 예. 번식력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 막 2,000원짜리 사가지고 잎 던져놓고 적심 해가 던져놓고 하는 게 요만큼 풍성해진 거예요. 요거 사실 요거보다 두 배쯤 더 있었는데 요거는 작은 분에 콩분에 심어가지고 지인들한테 조금 나눠드렸어요. 아무데나 잘 크니까 초보들한테 키우기도 참 좋잖아요. 컸습니다. 귀엽습니다. 아유, 콩분에 홍화장이 진짜 색감이 끝내주네요. 아주 콩분에 있는 아이인데 색감이 끝내줘요. 그리고 제가 또 이쪽에 보니까 저희 집에 창이 있는데 창은 잘 소개를 안 시켜지더라고요. 요거는 블랙킹은 얼마 전에 들어온 아이인데 돌다 보니까 와, 색감 진해져 가지고 완전 막 거의 진짜 흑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블랙킹. 조금 작은 아이예요. 요거 진짜 완전 흑빛으로 물 들어가고 있고, 예전에 초창기 제가 다육이 시작할 하고 얼마 됐어 막 창이 유행할 때 창에 1도 모르고 할 때, 근데 요 아이가 너무 예뻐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뭉크라고. 요거는 데리고 온 아이가 아니다. 참 이거는 예전에 선물 받은 아이네. 친구한테 선물 받은 아이입니다. 뭉크라는 아이가 지금 이렇게 물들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원래 이렇게 드나? 와, 지금 잎장마다 다른 빛감을 보여주면서 물을 싹 들이고 있네요. 얘는 뭉크라는 아이입니다. 또 비를 계속 맞았다고 안쪽에는 연두연두해요. 아무리 노지에 내놔도 비를 계속 맞다 보니까 다 빨갛게 물들진 않고 빨갛다가 또 연두색으로 올라왔다가 막 또 물들다가 그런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뭉크라는 아이가 너무 예뻐요. 저쪽에 보시면 제가 창도 좀 매달려 있거든요. 나는 레드 에보니예요. 레드 에보니가 손톱 끝으로 이렇게 이제 블랙으로 물들고 있네요. 레드 에보니가 이렇게 물드네요. 이거는 레드 에보니고 요거는 오렌지 에보니예요. 오렌지 에보니. 이름처럼 색감이 예쁘죠. 요거는 오렌지 에보니, 요거는 레드 에보니. 창은 잘 몰라도 그래도 몇 아이씩 품고 있죠. <laughs> 요거는 마틴이라는 아이입니다. 와, 마틴은 진짜 예쁩니다. 요거 제가 창을 몰라도 이건 진짜 너무 예뻐요. 손톱 끝하고 입장이 탁 서서 모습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마틴이라는 아이. 요거는 니폰 마리아예요. 니폰 마리아 철화. 니폰 마리아 철화. 니폰 마리아 철화도 예쁩니다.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요렇게 돼서 그렇지. 딸내미가 떨어뜨렸대요, 요거를. 니폰 마리아고, 이거는 슈퍼클론이에요. 슈퍼클론. 슈퍼클론도 잎장 끝이 완전히 막 블랙이네요. 근데 요것도 참 예뻐요. 안쪽이 요새 진짜 창들이 안쪽이 너무너무 손톱 끝이 예쁘네요. 슈퍼클론. 없는 듯 있는 듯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너무 하는 짓은 다 하고 품고 그런답니다. 저도. <laughs> 그래서 창도 조금 있어요. <laughs> 많지는 않지만 다 이렇게 품고 있답니다. 저쪽에도 매다 있고 창 밑에 또 물 좀 드립기라고 밑에 또 데려다 놓은 아이도 있고, 이 아이는 코데로이라는 아이예요. 코데로이라는 아이인데 이거 산초다육 사장님이 막 길러가지고 자꾸 분리해가지고 그때 판매 한번 했는데 색감 완전 끝내줍니다. 이거는 완전 맑은 빛감에 빨간색을 물들인 아이가 진짜 끝내줘요. 이거 <laughs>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거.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벤트에 당첨됐던 1세대 야생 마리아. 이 아이도 지금 미모를 한참 뽐내고 있고, 이쪽에 보면 철화들도 예뻐요. 아유, 철화가 이렇게 사치철화. 철화는 여기 아주 작은 손톱인데 물드는 모습 너무 예쁘죠? 완전히 아가야 손에 매니큐어 발란 것처럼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예뻐요, 예뻐요. 또 이거는 이거 두 개가 똑같은 건데 옛날에 뭣도 모르고 론 에반스 철화가 여기. 와인은 좀 크고 많이 묵었어요. 색감이 끝내주는 아이고, 와인은 조금 뒤에 들어온 아이입니다. 옛날에는 뭣도 모르고 있는지도 모르고 막 가서 예쁘면 또 데리고 오고 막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론 에반스 철화도 이렇게 쌩얼이 원래 예쁘게 들었죠. 철화들은 참 하엽 정리하는 것도 좀 어렵잖아요. 이번에 와서 철화 물을 곱게 들였습니다. 또 오늘 비가 오는 거 또 마칠 거예요. 막 지금 봄이니까 덥고 안 하고, 아니나 왁스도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모습을, 그런 건 제가 재작년에 막 스티로폼 박스에 넣는다고 막 손톱 다 날라간 아이들. 근데 이제서 2년, 이제 2년 차인데 뭘 이제서 이렇게 안쪽에 잎장에 손톱이 나오네요. 참 살릴 기라고 별의별 짓을 다 했죠. 그래도 <laughs> 열심히 했는데 올겨울에는 조금 많이 보내긴 했습니다. 이거는 축전은 이제 분재하고 있어 가지고 비를 계속 맞았었어요. 축전은 분재할 때도 물을 줘도 되긴 한데 지금 물을 너무 많이 비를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축전은 한쪽으로 치울 거예요. 비 안 맞는 곳으로 데려다 놓을 겁니다. 분지 잘하게 잎이 말라야지 싹 벌어지니까 또 옮겨 놓을 거고, 제가 좋아하는 아르케인이 이제 얼굴이 작아졌었거든요. 빗물을 계속 먹고 이제 통통해졌습니다. 잎장이 지금 통통해요. 먹어가면서 통통하는 뭐 이런 모습 예쁘잖아요. 빗물 먹었던 일주일에 거의 한 번, 두 번 이렇게 빗물을 먹으니까 아이들이 막 잎장 하나는 통통하네요. 엘레강스도 물은 들지 않지만 그냥 다 찾아봐도 물이 잘 안 들거든요. 살짝 살짝 들더니 요도 비 많이 맞아 짱짱해서 건들지도 못합니다. 이거는 하나에 하나에 다 꽂아준 아이인데 지금 건드리지도 못해요. 짱짱하게 다 붙어 있어가지고. 또 수다 떨다 보니까 시간 금방 가네요. 이렇게 콩분 아이들도 있고, 오늘 또 비 맞고 나면 내일 되면 막 잎장 더 짱짱해지겠죠. 이거는 이 꽂이는 이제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 가지고 안 하려고 했는데 던져놨는데 유엔의 진주가 잎꽂이가 돼가지고 또 요런 아이들은 또 키워야 되잖아요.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 저희 또 밭에 던져놓고, 근데 던져만 놔도 잘 커주니까 또 안 할 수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댄섬, 저희 집에 댄섬은 아직 꽃을 안 피웠어요. 꽃을 안 피우고 이제 꽃망울을 머금었던데 다른 집은 다 피웠던데 이거 딱 피면 진짜 예쁩니다. 제가 댄섬 꼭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기 와이도 아 진짜 볼수록 하루하루가 다르네요. 이 아르제가 제가 계속 보여드린데 또 비 오면 물 뺄까봐. 아 진짜 이건 진짜 눈에 변화가 보여요. 아르제 와인은 너무너무 예쁘게 변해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색감이 끝내주게 변합니다. 정말 이 아이는 잘 들였어요. 꽃망울 엄청 올렸네.
이렇게 제가 오늘 비소식이 있는 주말에 또 분갈이 한 아이들하고 몇 아이를 또 인사를 시켰답니다. 내일까지 비소식이 있더라고요. 봄비가 자주 와요. 부산에는 벚꽃이 활짝 벌써 만개했더라고요. 만개한 곳이 많은데요. 비가 오고 나면 다 떨어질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긴 해요. 나가서 보지도 않으면서. 그래도 한 번씩 뭐 볼일 보러 나갈 때 꽃 핀 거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 비 오고 나면 저도 다음 주에 살짝 벚꽃을 보고 오려고 한답니다. 와, 이게 뭐시고. 온슬로우가 꽃을 엄청 피웠네. 이거 제가 어저께 볼 때마다 없었는데, 온슬로우 꽃이 활짝 피었어요. 예쁘네요, 아이도. 소식이 있으니까 모두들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도 조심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